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잡아버리고 이걸 잡네. <laughs>
날아가는 걸 맞추네.
미쳤다.
아, 안녕하세요.
Hi hi.
Hi hi.
다들 오랜만에 들어보네 목소리를.
형상아, 목 잠겼는데 한잔한 거 아니지?
멋진.
큰일 나, 조심해.
블루야, 나도 연습하는 거 봐줘.
아이 기다려, 치킨쿤 간다.
나는 다른 거 안 하고 이거만 하고 있어.
너 또 샷건 들었지?
어떻게 알았어?
치킨쿤, 저지의 악마로 불리며 샷건을 잘 써 다들 적으로 만나는 것을 기피한다.
너 레이즈 하지 마.
아, 내가 진짜 보여. 오늘 간만에 같은 팀을 해가지고 케미 한번 가볼까? 내가
오케이, 한번 가볼까?
데드야, 나를 버리니? 데드야.
<laughs>
저지 금지챔 안 해? 아니 치킨쿤 저지할 때 나 내전 끼지 말라고 했잖아.
헤드님 말라인이 누구지?
블루님.
아 맞지. 딱 그 정도긴 해 나는 헤드 형이.
블루야. 형이니까 먼저 뽑아도 돼?
<laughs> 형님.
내가 너보다 좀 더 오래 살았잖아.
아 아니 형 개로 재탄생해놓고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너보다 몸무게도 많이 나가.
아, 양보해줘야겠다 이거.
아 해야겠다. 아, 알겠습니다 형님.
치킨쿤이요.
오케이.
아니요, 저 반대합니다. 치킨쿤은 안 돼요.
나는 더 이상 저 샷건을 적으로 만나고 싶지 않아.
아 다음 사람 부르는 대신에 치킨쿤 샷건 빼주는 걸로 해주면 안 돼. 데드 일로 오자.
식빵.
아 보혜 때문에 너라도 있어야겠어. 나은님은 뭐 워낙 잘하니까 알아서 하시겠지 챔? 나은님 최근 전적 왜 이러죠? 이거 내가 뭐지?
네?
뭐지? 뭐지?
뭐야 이거?
피로 물들었는데? 이거 패작인데? 망두님 제가 잘 몰라서.
아 제가 다이아 2.
다이아 2. 이거 어때 이거? 아 이거 있구나.
그걸로
이거 어때?
좋은데? 좋아요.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흰머리 할매로 가보자.
아 제트?
좋았다.
샷발은 나쁘지 않았던 우리 불사장. 하지만 상대팀이 너무나 잘하면서
헤븐 하나.
아 이게 맞네.
단 한 라운드도 따내지 못했다.
서렌 서렌. 가볼게.
공을 한번 해줘.
1라는 이길 수 있을까?
그 맞아 너.
오.
하지만
오 나이스.
나이스 잡았고.
오 나이스 김블루.
고맙다 블루.
승리.
이거 너무하네.
폼이 올라와야 할 텐데.
그래.
인정.
재활해야 돼 지금. 나 레이즈 할게.
오케이.
뭐 치킨쿤 이번엔 레이즈 안 하겠지? 그래도 세 번.
무조건 레이즈.
아, 그렇네. 아이씨 미치겠네.
샷건 맞다이.
오
친구. 그는 보법부터가 달랐다.
와 보혜가 샷건이.
까비.
나은님 지금 전적 관리한다고 지금 그런 거.
빨간색 채워야 된다고.
자, 이번 판 빡기만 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B에서 어그로 끌어줄게, 궁으로.
물론 발사 준비.
링크 오멘, 링크 오멘.
하나 go!
아니, 없다?
없어. Retake다.
오멘 잡았고. Heaven 하나랑 C 하나 있어요. CT.
브리치 궁조심.
여기 여기 레이즈 여기. 수류탄! 레이즈 B에서 온다. 링크 조심. Heaven이나 링크 조심. Heaven이다.
Heaven 쪽에 브리치 있어.
적군이 한 명.
더러운 놈들.
더러운
몇 명이야? 아니, 저지가 4명이었어 방금.
저희가 더 더러워.
총알구멍.
당연하죠.
하프 아머 가능하신 분? 개코 궁이면 이거 C나 B 무조건이거든. 이거 블루랑 혼자 가능해 혹시?
뭐 A? 아, 혼자 해볼게.
A.
혼자 해볼게.
좋아하니?
B 안 보였고?
C C C C 4.
C 연막 좀.
어야, 빰빰빰 빰
발견.
아, shit, 아구 이뻐. Shit, fuck you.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얘 B나 메인 조심. 몰라 몰라 몰라.
야, 보스다 보스.
오!
A 밀자, A 밀자, A 밀자. A 파라 좀 해줘.
A 좋았다. 어디에 폭탄 알려줘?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오케이.
공사장에?
아이씨.
또 당했어.
개코 마이너스 100, 오멘 마이너스 70. 파이팅.
브리치 아직 있었는데?
맞다.
거기 있어!
자, 셋다.
세 명다, 세 명다, 세 명다.
어, 이거 저 오른쪽으로 안 가고 왼쪽으로 오네.
저 한 발에 주. 그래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나무 나무.
30초 남았습니다.
아니면 정상아 살짝 방풀해봐.
아!
정상아 방풀 좋았다.
뒤로 걸었어, 뒤로 걸었어.
뭐 살까? 답 살까? 답 사야겠다.
사운드.
아이씨.
연막 좀 있어. 안돼! 안돼! 왜?
둘 깠어. 아예 무슨 둘 깠어.
먹어놓은 거 조심. 딱 먹어놓은 거 조심.
내 오퍼 주웠을 거야.
Under 확인 잘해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뭐 저기 있냐? 내 오퍼 버려졌어. 사지 말걸.
오퍼 사드릴까요?
어?
좀 나눠줄 사람.
네.
이거를 제가 해보겠습니다.
아니.
A 온다.
식빵.
A야?
A 사운드 둘. 개코
A 연막까지 개코랑.
개코 여기.
와,
나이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잡아버리고 이걸 잡네.
질려.
미쳤다.
나 내장 승률 2승 18패 이거 안돼 이거.
알겠지?
난이 갚을게요.
아니 레이즈 궁 쓴 거 방금 아니 궁 맞나? 아무튼 뭐 블루님이 오퍼를 따던데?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떻게 땄지?
큐큐 탄 거? <laughs> 날아가는 걸 맞추네.
할만한데?
할만해. 11대 11. 오퍼 차이 보여준다.
형 하면 지나가면 잡아줘 알지?
오케이, 지나가면 잡아줄게.
삐삐삐삐 있고? 삐삐삐들 삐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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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코랑 셋 삐셋 삐셋.
잡았고.
정말 식빵.
오멘 궁 탔어 오멘 궁 탔어.
어 이거 뒤에
A링크 A링크.
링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마이너스 40? 구석에 설치했다. 오폭 나이스. 어 못했다.
나이스! 데드야 보고 있니? 하늘에서?
잘했어 보고 있어.
역시 데드야. 드디어 이겼어 진짜.
수비팀 승리.
데드 36kill 했어?
기분이 좋아져서 한 판 더 하기로 했는데요.
아!
방금 헤드 에임 간 거 아니야?
아, 디도스.
반응이 늦었다는 거거든 저런 게? 이 형도 이제 나이가.
아, 데드야, 나도 안 올 줄 알아? <laughs> 나도 금방이야. A A A 둘. 나은이 미쳤다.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온다.
A 연막질 해놓고 왜 안 옴?
나이스 보랑티 컷!
미안하다.
블루야, 너 잘한다.
미치겠네.
여기 대기 타고 있다.
아 저 사람
와우 나이스.
나이스. 나 바로 오퍼가? 절대 오퍼를 가. 제발 A 와라. 한 번만 더.
다음은 누구냐? 씨발 이 새끼 나한테 오는
뭐지?
여기 요루.
A.
나이스. 요루 헤븐 텔 헤븐 텔 헤븐 텔 A heaven 텔.
갈 준비해볼래? 망사 까줄게.
있다? 도망갔다.
전화 쇼는마.
이거 가자 가자 가자. 리콘 했죠?
아
미안해. 적을 발견했다. 아.
나이가 들지만 이 정도 한다고.
이게 뭐 중년미?
중년미? 야, 너 몇 살이야? 저기 오퍼 어디로 올 것 같아?
저거 창에 자꾸 나오는데.
어, 내가 갔다 올게.
창에 짧게 나옴 대부분.
이쪽이야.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공포 먹어. 공포 나이스. 잡았어 중바.
폭탄 간다.
와봐 와봐 있나.
나이스.
같이 올리자. 계속 보고 있어 앞에.
없지. 거기 없지.
30초 남았습니다.
다시 아, 블루형이 그래.
깜짝이야.
오퍼를 진짜 잘 쏜다.
우리 나은나은님도 전적 관리하고.
우와, 나는 미쳤다.
140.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러면 140이 아닌데?
어, 나 마이너스 140 했는데?
아, 1와 2와 나이스.
발로란트로 끝났습니다.
완벽했다 그냥. 2대2. 치킨군 잘하더라.
블루야 너도 좀 쉬더라.
야이씨, 샷건맨 너 진짜 죽을 뻔했어.
야, 나 근데 여기 너무 빡세다 게임. 야, 나 정신 나갈 것 같은데?
아, 왜냐면 이제 모두가 치킨쿤을 바라보고 있어.
<laughs> 맞아. 즐거운 배그 할 사람 아무도 없나?
바이바이.
한 명. 아무도 없구나.
다음에 하자, 다음에.
다음에 언제?
다음에 그때 하자, 그때.
아.
그럼 이만.
아무도 배그를 안 하네. 이거 재밌는데.
B main 사운드
비 온다. 하나,
나이스. 오.
둘. 안녕하십니까.
발로티어 어디?
요즘 안 했는데 플레?
아, 적당하네 그러면. 오케이.
뭐가 적당해? 콜레트 브론즈 2면서.
아, 뭐야? 아, 나랑 같은 급이 아니었어?
아, 저 열심히 하면 약간 한석 골드급.
어이가.